네, 안녕하세요. 스솔TV입니다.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를 한 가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 때 어떤 사람이 그거 골목을 지나다가 그 사람이 노숙자였는데 지하철 안에도 못 들어가고 해서 어떤 빈집이 있길래 그 안에서 하룻밤을 머물었습니다. 거기서 같은 노숙자들과 같이 잤는데 그 집은 엄청나게 깨끗하고 좋은 집이었는데 그때 내일 그 노숙자가 일어나 보니 소리를 질렀습니다. 그 이유는 아주 깨끗한 집이 어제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기 때문입니다. 그 많은 노숙자들은 두 사람은 사망했고 세 사람은 다쳤습니다. 그렇게 사람들은 거기에 있던 거기에서 누가 살해당했다는 사건을 듣고 소리를 깍 지르면서 지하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